인간의 삶을 표현할 때 종종 생사화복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살고 죽는 것, 화를 입고 복을 받는 것을 아울러 표현하는 이 말을 볼 때 생과 사, 화와 복이 각각 이십오 퍼센트의 비율을 가지고 백 퍼센트의 삶을 이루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태어남과 죽음은 한 번씩 있는 것이라 하더라도 그렇다고 나머지 화와 복이 각각 사십구 퍼센트씩 일어나서 우리 삶을 이루는 것도 아닙니다. 화와 복 중 어떤 것이 더 우리 삶에 자주 일어나는 것일까요? 지나간 과거를 아름답게 기억해보면 화보다 복이 더 많다 할 수 있겠지만 현실 속에서는 복보다 화가 더 많아 보이는 것이 우리 삶 같습니다. 인생을 표현하는 또 다른 말 중에는 희노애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쁨과 분노, 슬픔과 즐거움 역시 각각 우리 삶에서 이십오 퍼센트씩 동일한 비율로 나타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분노하고 슬퍼하는 일은 우리 삶에 자주 나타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은 드물게 나타나는 것이 우리 인생 같기도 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았을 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화, 복, 희, 노, 애락 중에서 어떤 것을 가장 많이 느끼셨습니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우리의 삶은 결핍과 부족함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까? 아니면 부요함과 넉넉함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까? 삶을 살아가며 때로는 악인의 승리를 보기도 하고 믿지 않는 사람이 형통한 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고난과 슬픔과 부족함으로 살아가야 하는 시간을 보낼 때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으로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광야의 시간을 지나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상황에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녔던 이 광야는 우리 신앙생활의 한 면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일컬어 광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악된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이 세상의 삶은 광야의 길을 걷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죄와 죽음의 노예로 살아가는 애굽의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가나안에 아직 이르지 않았기에 광야를 통과하며 여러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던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광야란 어떤 곳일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광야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광야 생태계 전체를 몇 마디로 잘 정리했습니다. 광야는 이렇습니다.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 말씀처럼 광야는 사람이 살기 아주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광야는 인간에게 세 가지 위협을 주는 곳이었는데요. 첫째로 광야는 물이 거의 없는 곳이었습니다. 성경은 자주 이 광야를 일컬어 물이 없고 메마르고 건조하고 마른 땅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다니면서 목숨을 위협하는 것 같은 갈증을 경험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갈증을 해소하시기 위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성경에는 이 사건이 출애굽기 십칠 장과 민수기 이십 장에 두 번 기록되어 있지만, 광야에 실제로 물이 거의 없었다는 사실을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적적으로 물을 공급한 사건은 이외에도 더 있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번째 위협은 음식과 관련된 위협이었습니다. 광야는 곡식을 농사짓기 아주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오늘날의 곡식들은 유전적으로 변형시켜서 가뭄도 어느 정도 견뎌낼 수 있다 하지만 고대 세계에는 그런 기술조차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광야의 연평균 강수량은 이백 밀리미터에서 삼백 밀리미터라고 할 때에 광야는 농사짓기도 어려웠고 먹을 음식을 구하기도 매우 어려웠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는 기간 동안 만나라고 불리는 곡식 대체물을 날마다 주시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의 시간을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위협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야생동물들의 위협입니다. 다윗 왕은 자신이 광야에서 가축을 지킬 때에 만났던 사자와 곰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이야기에는 동물이 나타나진 않지만 이 이야기, 이 광야에는 당연히 사자와 곰과 늑대같이 맹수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신명기 팔 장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물이 없고 음식도 구하기 힘든 광야인데 사람이 알아채기도 전에 다가와서 목숨을 위협하는 불뱀과 전갈이 있었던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는 낭만이 있었던 곳이 아니라 물이 없고 음식도 구하기 어렵고 여러 위협에 그대로 노출된, 한마디로 사람 살기 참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종이 몇 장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만나지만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먹고 자고 살아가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광야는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가혹하고 혹독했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가혹하고 위협적인 광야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데려오셨고 오랜 시간 머물게 하셨을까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이 절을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으로 가는 길을 못 찾고 길을 잃어버려서 광야를 헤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 가지 목표를 다 이루시기까지 그곳에서 기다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 목표는 낮추고 시험하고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겸손하게 하시려고 광야를 사용하셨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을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보다 더 대단하게 생각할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생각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광야는 유한한 인간을 자신들의 한계에 직면시키는 장소입니다. 광야의 척박한 삶 앞에 섰을 때 인간은 헛된 교만에서 돌이켜 겸손할 수 있습니다. 광야의 어려운 환경이 인간의 생존을 전능하신 하나님께만 달려있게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광야는 사람을 낮추고 겸손하게 하는 곳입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도 하는 곳이 이 광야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척박한 광야에서 자기 힘으로 사는 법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돌보심에 자신을 맡기는 법을 익혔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만나로 그들을 돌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산가족 여러분, 우리가 현실 속에서 두 발로 광야를 걸어 다닐 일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광야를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수고하여 농사를 지어도 곡식을 거둘 수 없고 물과 같이 인생의 필수적인 곳조차 제대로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의 갈급함을 해결하지 못하는 광야와 같은 시간에 머물 때에 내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바랍니다. 우리를 낮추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우리를 붙들어 일으켜 주신 분이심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동산 가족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시험하시기 위해 광야를 사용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렀던 애굽에서는 광야보다 곡식이나 물을 얻기 쉬웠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곡식과 물과 안전을 볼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두시고서는 여기서 광야에서 생존의 필수적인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이곳에서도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나를 신뢰할 수 있느냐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못하는 것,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속에서 삶에 필요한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했나요? 불행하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주셔서 음식을 제공하시면서 그들이 율법을 준행하나 준행하지 아니하나 시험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식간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버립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매일 하루 먹을 만큼만 거두고 다음 날을 위해 남겨두지 말라 하셨지만 이틀치를 거둬서 남겨두었다가 다 썩게 만들기도 하고, 여섯째 날에는 안식일을 위해 이틀치를 거두되 안식일에는 거두러 나가지 말라 명령하셨지만 기어코 안식일에 나가서 아무것도 얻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뿐이었습니까? 모세가 율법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생각보다 모세가 늦게 내려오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시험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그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광야에서 보낸 시간은 사십 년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내던져 놓고 시험에 통과하는지 지켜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는 것이 눈에 보이는 환경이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으로만 살아가게 하셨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백성으로 다듬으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자녀가 잘못되기를 바라면서 훈육하는 부모님은 없습니다. 방법은 다르고 때로는 서툴 때가 있더라도 다 자녀가 잘 되기를 마음으로 부모는 훈육을 합니다. 하나님의 시험 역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듬기 위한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산가족 여러분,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광야에 내던져뒀다는 생각이 든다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악한 의도로 시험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동산가족 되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치시기 위해 광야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광야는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생활 방식에 찌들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듬던 장소입니다. 애굽에서 말하는 신은 세상에 수많은 신들이 있고 서로를 질투하지 않았던 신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태양신을 섬기고 고양이 신을 섬기고 개구리 신을 섬기는 수많은 신들을 숭배하는 생활 방식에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우상 숭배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분리시키려고 광야를 사용했고, 광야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한 분이신 하나님, 참 하나님으로 드러내시고 다른 우상 숭배를 절대 용납하지 않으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보여주셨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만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광야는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르쳐주는 가장 좋은 교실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시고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신지 그대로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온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들어갈 가나안은 매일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 어려운 장소입니다. 하지만 음식과 물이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공급하시는 기적적인 돌봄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보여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초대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장소가 바로 광야였습니다. 떡 그 자체보다 그것을 약속하시는 그 말씀, 그리고 그 말씀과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보면서 애굽에서 출애굽한 뒤에 하루빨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끄셨고 사십 년 동안 그곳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벗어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자신들의 사명을 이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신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필요가 끊긴 광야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가나안으로 이끄심을 믿는 믿음이 광야 생활을 견디고 고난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은 광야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낮추시고 시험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사랑하는 동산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광야를 지나갈 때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의 시간을 내 삶에 허락하신 것은 나를 넘어지게 하고 밀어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통해 더욱 하나님만 신뢰하는 법을 가르치시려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인생의 시간 속에서 광야에 홀로 남은 것 같은 마음이 나를 둘러설 때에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동산가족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갈 가나안에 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걸었던 것은 그 시간을 통해 가나안에 들어갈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듬어지기 위함이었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광야 생활을 마무리하고 가나안 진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십 년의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셨음을 확실하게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이렇게 요약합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아멘. 모든 명령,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번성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는 여전히 높은 성벽이 있고 여전히 강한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뛰어난 전략도 아니고 훌륭한 무기도 아니고 강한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곧 광야에서의 생활처럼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의 어려움처럼 가나안 땅에서도 여러 어려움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붙들 것은 광야에서나 가나안에서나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우시고 하나님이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광야 생활과 가나안에서의 삶을 살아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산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은 말씀 속 이스라엘 백성과 같습니다. 우리 역시 광야와 같이 결핍과 부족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또한 가나안과 같이 여러 위협과 어려움으로 가득한 삶의 길을 홀로 걸어가기도 합니다. 마치 이 삶은 천 개의 고난처럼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로 우리 삶을, 내 삶을 짓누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 삶에 천 개의 고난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천 개의 고난을 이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가 광야의 결핍도 채우고 가나안의 위협도 이기게 하기 때문입니다. 천 가지의 고난과 결핍과 어려움을 이길 힘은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드는 것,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만을 붙들고 은혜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만을 붙드는 믿음의 여정을 살아내는 동산가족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 위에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의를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광야와 같은 결핍과 고난으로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가나안 성벽 같은 거대한 문제 앞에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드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음으로 천개의 고난을 이겨내는 동산가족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믿음의 여정을 살아내는 동산가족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